나 이미 지렸어. 나 지렸어. 바지 갈아입고 올게. 나 진짜 졸린데, 나 진짜 졸리고 피곤하거든요. 근데 국밥이 먹고 싶어. 근데 나갈 순 없어. 근데 그냥 집에, 집에 있는 거 아무나 주워 먹을 것 같아. 근데 그런 약간 그 추잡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진 않은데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모르겠어요. 근데 어쨌든 그러니까 모르겠어요. 아, 안 되겠어. 안 돼요. 아, 그러니까 안 돼요. 안 돼요. 아, 그러니까 방종을 해야 돼. 아씨, 이 새끼, 이 새끼야! 너 이 새끼! 나 아파. 빨리 호해줘. 빨리 호해줘. 호. 근데 제가 먹으려고 했는데 배가 고프지도 않아, 심지어. 근데 지금 치즈볼이 너무 먹고 싶어. 근데 잠시만. 국밥을 먹고 싶은데 국밥을 지금 안 열어. 응? 지금 아예 그게 안 돼. 알았어. 진짜 잘 거야. 아, 진짜 잘 거야. 진짜로. 진짜 잘 거야. 더 이상 여러분들한테 약간 좀 이렇게 비정상적인 모습 보여주고 싶잖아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진짜 국밥만 보여주고 싶었는데, 근데 나는 이미 나, 나는 혼자 혼자서 국밥 먹을 거야. 나 혼자 먹을 거야. 혼자. 혼자 먹을 거야. 알겠어? 혼자 먹을 거라고 했다. 분명 얘기했다. 알겠어? 나 혼자 먹을 거야. 응. 아, 아, 뭐야, 조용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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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, 조용히, 조용히. 아, 나 진짜 그 진짜 큰일 났어. 진짜 큰일 났어. 뭔 줄 알아? 지금 방송하잖아. 안 씻고 잘 것 같아. 어떡해? 아, 원래 씻어요. 뭔 소리야. 아씨.
아니, 나는 술 마셔도 잘 씻어. 근데 국밥 먹고 잘 자고 싶은데 국밥집이 안 열었다고. 안 열었다고. 내가 거기 진짜 가서 밥을 먹고 싶, 먹고 싶은데 거기가 문을 안 열었어, 진짜야. 야, 근데 진짜다. 야, 근데 진짜. 진짜다. 진짜, 야, 야, 진짜야. 나 진짜 말하는 거 구라 아니야, 진짜로. 이거 진짜. 아, 문을 안 열었어. 우리 집 앞에가 제일 맛있어. 우리 집 앞에 따라갈 수 없어. 우리 집 앞에 따라갈 수 없다고. 우리 집 앞에가 제일 맛있어. 아, 진짜. 거기가 제일 맛있어, 진짜. 거짓말 아니고 진짜로 제일 맛있어. 진짜로. 거기 말고는 나 아무것도 안 먹을 거야. 진짜. Kissing you, baby. 그러니까 모르겠다. 나, 나 진짜 진짜 지금 너무 졸려. 그러니까 나 진짜 지금, 아, 잠깐만. 나 일단 나 지금 빨리 자야 될 것 같아. 나 지금 잘 거야. 아, 지금 잘 거야. 나 지금 잘 거야. 안녕히 계세요.
치즈볼 치즈 늘어나는 거 상상해봐 수빈아.
아, 하지 마. 하지 마. 진짜 나 미쳐. 진짜 하지 마라. 진짜 하지 마. 조용해.
수빈아, 뜨끈뜨끈한 고기국물 먹는 거 상상해봐 어때?
아, 좋은데 우리 집 바로 앞에 있는 그 맛집이 없어. 방종할게요, 여러분들. 방종할 거야. 다 조용, 조용해. 아, 조용해. 아, 조용해, 조용해, 조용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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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거야. 아, 다들 내 꿈 꿔. 다들 안녕. 바비.